박지원 의원이 화났습니다. 여야를 떠나 민생에 대해 너무 무책임한 현 태도를 지적한 것인데요. 여기에 한덕수 총리는 제대로 된 답변도 못하며 어버버대는 바람에 우리 국민들의 마음은 다시 한번 타들어갑니다. 현문우답의 태도에 박지원의 사이다 발언 한번 보시죠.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돈 드는 것 아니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또 박지원입니다. 총리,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지 정확히 오늘이 이 년 반 되는 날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이제부터 내려갑니다. 산은 내려갈 때가 더 중요하다는 것 알고 계시죠?
네, 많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국민과 대통령은 딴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우리 국민이 달나라 국민입니까? 대통령이 달나라 대통령입니까? 말씀해 보세요.
같은 나라의 국민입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잘못은 당신이 지금도 대통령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이 착각입니다. 총리의 견해는 뭡니까?
저는 대통령께서는 국정에 대한 확고한 비전을 가지고 항상 그것이 국민들의 인기를 얻는 것은 아니지만 국가를 위해서 할 일은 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국정에 임하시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안 하니까 문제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는 검찰 수사하듯, 검찰 수사는 정치하듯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뭐 의원님께서 사실은 국정의, 국정의 핵심에 오랫동안 계셨기 때문에 국정이 어떤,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는 아마 누구보다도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총리, 응급실 뺑뺑이로 국민이 죽어갑니다. 대통령 눈치보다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누가 국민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습니까? 의사입니까? 정부입니까? 대통령입니까?
저는 의, 의료계와 또 과거의 정부들, 왜냐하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 어려운 결정을 안 하셨던 정부들에게도 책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이월 육일 연합뉴스에 난 거를 보면 설 연휴 근무 중 중앙응급의료센터 장이 별세를 했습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응급실 뺑뺑이,
됐어요. 누가 살인자입니까?
살인자는 없죠. 그러나 책임, 그러나 이러한 의료계 뺑뺑이는 십 년 전서부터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은 죽어가지 않습니까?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는, 그대로는 못 갑니다.
우리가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에 의료 파업이 여섯 번이나 있었지만 응급실, 중증 환자실 이런 데는 다 의사들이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 모양 이 꼴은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응급실이, 응급실이 불만 켜놓고 문 열어놓으면 응급실입니까?
맞습니다. 의원님,
이건 이십사 시간 문 열고 불 켜놓는 편의점이 아니에요. 의사도 있어야 되고 간호원도 있어야 되는데, 물론 과거에도 응급실 문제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의 이 모양 이 꼴이 아닌데 그 책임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걱정에는 충분히 공감하고 물론 걱정을 합니다.
그럼 총리는 걱정 안 하세요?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이 문제를 잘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우리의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만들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됩니다. 지금 누가 누구를 손가락질하고 누가 누구의 책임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글쎄, 그런데, 그런데 전화를 걸 정도면 응급실 안 가도 된다. 이 국민 연장 지르는 소리 아니에요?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 정부의 중책을 맡고 있느냐, 이걸 무슨 말씀드리는 거예요.
의원님, 동아일보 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서울 한복판에서 응급실 찾아 표류 칠십오 분간 병원 이십육 곳 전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가, 우리가 정말 정말 여야,
동아일보 말씀하셨으니까, 어? 동아일보 말씀하셨으니까 천광암 칼럼 보셨어요?
네.
나라가 망해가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좋습니다.
의원님의 걱정과 충정, 국가에 대한 애국심은 제가 잘 압니다.
그래서 응급실 대란은 군의관 파견하면 다 해결됩니까? 군의관 받지도 않고 돌아가고, 그러니까 처벌한다? 이제 아니다? 이게 응급실 대책입니까?
처벌은 잘못, 잘못 전달이 됐다고 이미 설명을 했고요. 지금, 지금 군의관하고 어떻게 배치를 하면 가장 좋은지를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원님께서 아셨던 이천 년 의약 분업 시 우리 정부가 했었던 그러한 좋은 그러한 지금 전례를 저희가 밟고 잘 해결하도록 우리 여야가 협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누구를 손가락질할 때가 아닙니다.
총리, 우리 대한민국 권력 서열 일 위가 누구입니까?
네.
권력 서열 일 위가 누구입니까?
죄송합니다. 우리나라에서요?
우리나라에서.
글쎄요. 우리나라의 민주공화국의 권력서의 일이라는 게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 우리 국민들은 김건희 대통령, 윤석열 영부남 하면서 권력서열 일 위가 김건희라는 소리가 들려오는데 총리는 아직 못 듣고 있어요?
모두 다 국민들을 위해서 좀, 네. 저는 그거는 완전한 가짜뉴스고 선동입니다.
국정 도도처처에서 김건희 여사 그림자가 어른거립니다. 왜 김건희 옆에 여사 앞에만 서면은 여당도 검찰도 경찰도 권익위도 방통위도 감사원도 자가만 집니까? 왜 자가만 집니까? 대통령께서 여사만 싸고 돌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사이 아니에요?
너무나 잘하는 거죠.
사모님도 잘 알죠?
물론이죠. 예.
한
아니, 정말 돌아가셔서 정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 총리 사모님이 디올백 삼백만 원짜리 가지면 받으실 거예요?
그런 가,
제가 아는 사모님은 안 받아요.
그런, 그런 가정을 전제로 해서는 답변하는 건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장인이 사위가 놀고 있으니까 생활비 줬어요. 사위가 취직하니까 월급 받으니까 생활비 안 줬는데 이거 뇌물입니까? 이렇게 하면은 디올백 삼백만 원짜리도 최재형 목사가 안 사줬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사주니까 그럼 윤석열 대통령도 뇌물죄로 조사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저는 의원님과 저는 그런 얘기를 할 정도의 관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셔야 총리 오래 하십니다.
아니, 제가 존경하지 않습니까, 의원님을.
제가 알고 있는 한덕수 경제수석,
비서실장님 하셨잖아요.
제가 비서실장 했잖아요. 제가 추천해서 오셨잖아요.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 모시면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도 극복해봤고 그 경제수석 때 스크린 쿼터 얼마나 소신 있게 반대했어요. 왜 지금은 말씀 못 하십니까?
무, 무엇이든지 대통령님께 도움이 되는 말씀이라면 하겠습니다. 그러나 가짜뉴스와 선동을 전제로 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짜 뉴스가 아니고 진실도 말을 못하니까 우리 국민만 불쌍한 거예요. 대통령이 잘못하면 총리라도 잘해야 될 것 아니에요.
잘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자분하는 물가, 은행 금리, 의료 대란은 못 잡고 이재명, 민주당, 문재인 전 대통령 때려잡는 데만 금메달 따서 되겠어요?
저,
때려잡으라는 물가 잡고 은행 금리 잡고 의료 대란 잡아야 된다고 해야 성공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지금 물가와 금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물가는 이 퍼센트입니다. 팔월 달에. 이거는 전 세계에서 거의 가장 좋은 실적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기자회견하면서 경제 좋다.
미국보다도 더 좋아요. 민생은 어렵다 그러셨습니다.
경제 좋아요?
민생은 어렵습니다.
민생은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예.
일 년에 백만 개씩이 없어집니다.
경제 좋다가 좋아요?
그러나 백삼십만 개 기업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이 년 반간 국민과 대통령이 딴 나라에서 산 거예요.
네.
우리 국민이 달나라 국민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도 달나라 대통령이 아니라고 하면은 정신 차려야 된다 이거예요.
같은 데 있습니다. 정신은 항상 차리겠습니다.
자, 십만 사천 원 카드 썼다고 기소했다고 하면은 삼백만 원 디올백 받았으면은 기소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의원님께서 말씀을 안 하시는데요. 아니, 아니 왜, 왜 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답변을 하라 말라 하시죠? 의장님, 그게 맞습니까?
총리, 그 순한 한덕수 총리가 요즘 대통령이 싸우라고 하니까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저돌적으로 반항을 하고 있어요.
예. 죄송합니다.
청문회 나온 사람들도 다 국회의원하고 싸우자는 거예요.
죄송,
대통령께서 총선 패배하고 뭘 하겠습니까? 모두 내 잘못이다. 나부터 잘하겠다 했는데 여당 당선자들 모여놓고 예상권, 거부권이 있으니까 싸워라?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식들에게 싸우라 하고 어떤 대통령이 여당 국회의원들에게 야당과 싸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대통령님, 김대중 대통령께서 저한테 싸우라고 할 때 제가 싸우던가요? 저 안 싸웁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싸우라고 하는 것은 정의를 위해서 했어요.
맞습니다. 국정을 위해서 싸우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하도 가짜뉴스와 선동이 판을 치니까
그렇게 그 순한 한덕수 총리가 그렇게 변했기 때문에 대통령실과 내각과 국회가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제발 옛날의 한덕수로 돌아가세요.
의원님, 저 안 변했습니다.
그것이 나라를 살리는 길이에요.
저 의원님 존경하고요. 의원님하고 말레이시아에 가서 외환위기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변합니까?
왜 그때는 좋은 한덕수였는데 지금은 나쁜 한덕수예요?
왜 변해야 됩니까? 그거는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반쪽 광복절 삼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반쪽 개원식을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국회와 국민을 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총리부터 이렇게 바뀐 겁니다. 잘 생각하세요.
아주 잠을 안 자면서 생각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누구보다도 우리 의원님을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께서 오시지 않고 개원식 날 대통령이 미국 국회의원들하고 김건희 여사 생일 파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이 정신 나간 대통령실에서는 왜 하필이면 이런 사시, 사진을 공개해가지고 국민 염장을 지르냐 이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제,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까지 그 비서실장으로서 공보수석으로서 홍보수석으로서 모든 정권에 걸쳐서 최고였던 박지원 의원님을 따라갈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건의해서 나를 데려다 쓰라 가세요.
디제이께서 그러셨습니다. 그렇게 건의하겠습니다.
취임해가지고 십일 날 취임해가지고 오월 십일일 날 아침 아홉 시에 너 나가! 이런 인사를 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물론 대통령 비서실은 대통령실은 영부인을 잘 모셔야 됩니다.
네,
그렇지만 하필이면은 개원식도 안 오신 그날 미국 국회의원들하고 식사하는 것은 당연해요. 김건희 여사 생일 파티 했다고 그런 사진을 공개하는 대통령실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욕먹는다, 이것을 건의하시라 이 말이에요.
건의하겠습니다.
예, 잘했어요. 잠깐만 쉬세요 또.
네.
행안부 장관 오셨죠?
이렇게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삼청동으로 초청이나 한번 해보세요.
사실은 저는 국정원장실에서 한 번쯤 부를 줄 알았습니다.
국정원장은 외부 인사를 잘 안 불러요.
근데 거기에 가봤다는 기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렇게 쫄랑쫄랑 덤비니까 대통령이 하는 짓을 총리가 배우고 국회의원들, 장관들이 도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들어가세요.
네, 잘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